<clears throat> 자, 이것도 볼게요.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인 두 fx, gx가 이렇게 있다. 그럼 이것도 왠지 차수 써야 될 것 같은 느낌이 강하게 드는데, 자, fx를 x제곱 플러스 gx로 나눴을 때 몫이 x 플러스 2고 나머지는 뭐 요거다. Gx의 제곱 마이너스 x제곱이다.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. 그러면 여기서도 이야기했지만, 앞에 계속 얘기하고 있지만 요거와 요거의 차수를 비교할 수 있어야 된다. 그러면 gx가 상수일 리는 없고 상수항은 아니고 다항식이니까 1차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. 그럼 1차면 얘가 2차, gx가 1차면 뭐 얘도 제곱하면 2차 이렇게 나오는데 2차, 2차면 말이 안 되잖아. 그치? 그러면 여기서 gx 제곱 자체가 x제곱하고 어쩌고저쩌고로 시작을 해서 x제곱을 날리는 상황이 있던가, 아니면 gx가 2차라고 생각하면 여긴 2차, 여기 4차 막 이런 식으로 돼버리니까 그 gx가 2차 이상일 수는 없다라는 걸 내가 이미 여기서 알 수가 있는 거죠. 아, 그렇게 되니까 gx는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라고 했기 때문에 gx는 x 플러스 어쩌고로 시작을 해야 된다 라는 것까지는 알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서 이제 생각해 볼게. 요게 2차, 1차니까 3차야, 3차. 그럼 fx 3차인데 3차가 gx로 나눠 떨어진다 라고 했던 것까지 우리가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. 자, 그러면 뭐라고 할까? 이거 식 다 적어볼게요. 자, x제곱 플러스 요게 x 플러스 a라고 그냥 가져갑시다. 그러면 x 플러스 a 하고 x 플러스 2 하고 요거 제곱해서 x제곱만 날려주면 2ax 플러스 a제곱, 요게 이제 fx가 된다라는 이야기인데, gx로 나눠 떨어진다라는 건 마이너스 a를 집어넣었을 때 식이 성립해버린다라는 이야기랑 똑같으니까 f 마이너스 a는 0이 돼야 되는데 여기다 마이너스 a를 다 집어넣어주면 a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2 여기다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a니까 마이너스 a제곱 그냥 이렇게 쓸게요. 여기 마이너스 2a제곱 a제곱. 그러면은 <clears throat> 요게 0이 나와야 된다라는 것까지 알 수가 있겠네요. 그러면 넘길게요. A제곱은 그 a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2가 돼야 되기 때문에 a가 1일 수밖에 없구나라는 사실에 도달한다라는 것까지 우리가 알 수가 있겠죠. 그러면 fx가 여기다가 다시 다 쓰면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에다가 x 플러스 2에다가 여기다 1만 집어넣으면 되니까 2x 플러스 1이다 라는 것까지 쓸 수가 있겠죠. 다 너무 이쪽에다 붙였었네. 그래서 F2는 F2만 여기다 적읍시다. F2는 여기다 2 집어넣으면 되니까 7 곱하기 4 거기다가 5만 더하면 되니까 33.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네요.